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12장 1절부터 11절까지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167쪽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 1절부터 11절, 네. 신약성경 167쪽에 있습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맞고 거기에 넣은 것을 훔쳐감이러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모의하니 나사로 때문에 많은 유대인이 가서 예수를 믿음이로라. 아멘. 오늘 향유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향수를 좋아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 가족이 선교사 가정이어서 저희 부모님이 인도네시아로 파송을 받으시고 후덥지근한 선교지에서 선물을 하나 받으셨는데 향수 선물을 하나 받으셨습니다. 이렇게 구찌 아시죠? 구찌 향수를 받으셨는데 한날에 전기가 다 나가고 이렇게 아껴 한 번도 안 쓰시고 이렇게 아껴두시던 그런 향수셨습니다. 어머니가 그런 걸 이렇게 숨겨두시고 있었던 제 동생이 어느 한 날 비가 와서 전기가 끊어져서 어두컴컴한 날에 그 수건을 뒤에, 향수 뒤에 있던 수건을 빼려다가 이 향수를 이 타일바닥에 떨어뜨려 깨트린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후로 제 동생이 이 신사임당 사랑의 매라고 회초리라고 있죠.
사랑의 매를 맞으며 엄청 혼났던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향유옥합이라는 찬양을 부를 때 이 사건을 저희는 향유옥합의 사건이라 그렇게 말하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이걸 들으면서 이 본문을 읽으면서 항상 생각나는 이 사건이 향유옥합, 저희 가정에서 향유옥합 사건인데요. 오늘 이와 같이 정말 귀한 것을 VIP, Very Important Person, 좀 소중한 사람 위해서 꿰뚫어 부어주신 적이 있는지, 제 삶에 있는지 한번 기억해 보기 원합니다. 오늘 본문 요한복음 12장은 여러 복음서에서 나오는 사건입니다. 오늘 찬송에서도 막달라 마리아가 부었다고 하죠. 근데 오늘 나온 마리아는 다른 마리아입니다. 나사로의 누이였던 마리아죠. 그래서 이 향유를 붓는 사건이 이 나사로의 여동생인 마리아뿐만 아니라 다른 여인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늘 요한복음 12장에서는 이와 같은 정말 very important VIP를 위해서 모든 것을 부어내었던 한 여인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바로 예수님의 머리 또는 발에게 향유를 부은 사건이 사복음서에 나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에 다 나오죠. 이것이 기록된 이 놀라운 사건입니다. 특히 요한복음에서는 마리아, 나사로의 누이 되는 여동생 되는 마리아가 예수의 발에 붓고 머리털로 발을 씻었다라고 3절에 분명히 기록하고 있죠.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씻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어제 본문에서 나사로를 예수님께서 살리심으로 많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됩니다. 그리고 11장 마지막 절에는 바리새인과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님을 죽이려고 작정을 하게 되죠. 왜냐하면 다시 살게 된 나사로 때문에 대제사장들이 나사로까지 죽이려고 하게 된 계기가 나사로의 기적이었던 것입니다. 마리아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직감이라도 했을까요? 아니면 오빠 나사로를 살려, 하나뿐인 오빠 나사로를 살려주신 이 기쁨과 감사와 이 은혜가 넘쳐서 이 향유를 가져와서 부어드렸을까요? 값비싼 향유, 순전한 나드, 한 근, 이 300g이라고 합니다. 한 근이 300데나리온, 이 1년치 품삯을 예수님께 한순간에 부어 머리카락으로 발을 닦아드리게 됩니다. 그 당시에 밥을 먹을 때는 이렇게 의자에 앉아서가 아니고 서서가 아니고 이렇게 옆으로 이렇게 비스듬히 누워서 먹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발이 이렇게 나와서 발에 바로 나드 한 근을 부을 수 있었던 것이죠. 이 예수님께 드린 선물, very important VIP에게 드린 이 선물이, 이 행위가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전해지게 되는 예수님의 장사할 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준비하는 것이었음을 저희는 알게 되죠. 그러나 마리아에게는 이런 계산이 없었다고 믿습니다. 계산이 없었어요. 300 데나리온, 300근, 300g 이런 계산이 없었죠. 그냥 가장 귀한 것, 내가 지금 살 수 있는 가장 귀한 것으로 예수님께 드렸던 것입니다. 얼마나 예수님께 감사하였을까요? 얼마나 은혜 가운데 이 일을 하였을까요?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하나밖에 없는 오라버니 나사로가 너무나도 젊은 나이에 죽었습니다. 그래서 무덤에서 썩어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돌무덤을 열라고 했을 때 썩은 냄새가 날 것입니다 라고 하였듯이 벌써 몸이 썩어가고 있었다는 것이죠. 그때 예수님께서 직접 와주셔서 함께 울어주셨습니다. 요한복음 11장 35절에 예수님께서 눈물을 흘리십니다. 이 신약 성경에서 아마 성경에서 제일 짧은 verse죠. Jesus wept. 장례식장에서 함께 하여 주는 사람이 얼마나 그렇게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같이 위로하고 같이 울어주는 사람이 그렇게 위로가 되는 것이죠. 그렇게 해서 주님께서 큰 소리로 통곡하면서 같이 울어주시고 또한 큰 소리로 명령하여서 나사로를 나오라고 명령하셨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하시면서 나사로야 나와라 했을 때 나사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순종하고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마리아에게 다른 사람의 시선 따위는 하나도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다른 사람의 그런 눈치와 체면과 부정함과 정함이 이 중요했던 유대민족들의 관례와 풍습과 이런 관례들을, 관습들을 생각할 겨를이 없었던 것이죠. 하나뿐인 오라버니를 살려주신 분에게 제일 값비싼 모든 것을 드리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희 주님께서는 그의 몸을 찢어서 피를 다 쏟아 주셨습니다. 나 모든 것을 나를 위해 쏟아 주시기 일보 직전이십니다. 일주일 전입니다. 그렇다면 저희는 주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이 너무 감사하여서 무엇을 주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마리아처럼 무엇을 주님께 드려야 하는 것이죠? 마리아는 제일 자기가 드릴 수 있는 베스트를 드린 것이죠.
로마서 12장 1절 말씀처럼 저희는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흠향하시는 거룩한 산제물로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몸과 마음과 정성을 다하여서 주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처럼 마리아처럼 내 모든 것, 나의 삶을 거룩한 산제물로 이 순전한 나드처럼 가장 귀한 것을 주님께 기쁨과 감사로 드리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간절히 축원합니다. 네, 저희 두 번째로 이 항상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에는 악역이 등장합니다. 오늘 이야기에도 이 가롯 유다라는 제자가 마리아를 혼쭐 내죠. 혼내요, 아주 그냥. 이 장면을 본 가롯 유다가 잔치 중 모든 사람의 이 향유에 부어진 다 목격했습니다. 이 순전한 나드가 그 당시에는 사람들이 물이 귀했기 때문에 샤워나 이 목욕을 많이 하지 않아서 예수님께서 유월절 엿새 전에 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거의 일주일 전인데 어디에서는 빌라도 앞에서도 이 나드 향유의 냄새가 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다 목격해왔던 것은 냄새가 방 그 집뿐만 아니라 거리까지 퍼졌을 정도로 엄청난 많은 양을, 그리고 정말 순전한 나드의 향이 모든 곳을, 그리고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입성하시고 그 일주일 동안 어딜 가시든지 그리스도의 향기가 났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마리아의 행위를 멈추지 않으시죠. 가만두어라 하시죠. 그것을 목격한 가롯 유다는 4절부터 6절에 함께 보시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롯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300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혼내고 있는 거죠. 6절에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들이 생각함을 아니요 저는 도적이라 돈궤를 맡고 거기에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철저히 가롯 유다는 그 향유, 순전한 나드 한 근이 벌써 얼마인지 알고 있어요. 300데나리온인 걸 벌써 계산이 아주 빠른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와 제자들의 사역에 이 돈궤를 맡을 정도로 아주 머리가 빠른, 아주 잘 돌아가는 그런 제자였던 것이죠. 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고 다 이렇게 계산이 빨랐던 사람이었습니다. 여기서 벌써 오늘 말씀은 벌써 가롯 유다가 돈을 조금씩 훔치는 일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물론 처음에 시작할 때는 좀 한 10분의 1을 이렇게 내 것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미래를 위해서 뭐 이렇게 저축해 놓거나 그런 것을 시작해서 조금씩 이렇게 가져가게 되는, 벌써 도둑질을 처음부터 하고 있었던 것이죠. 성경에서 사탄을 뭐라고 합니까? 사탄은 항상 steal, kill, destroy, 훔치고 죽이고 파괴하는 자라고 사탄을 이야기합니다. 주님께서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말씀하셨죠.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고 하는 것뿐이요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이런 도둑이 가난한 자들에게 팔았으면 될 것을 너무 낭비한다라고 마리아를 오히려 엄청 꾸짖고 엄청 혼내게 되었던 것이죠. 예수님은 그걸 다 마음을 꿰뚫고 알고 계셨던 것입니다. 이것을 예수님을 따르던 모든 남성 제자들도 뭐 그렇지, 가난한 자들에게 이런 걸 줘야지 마땅하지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제자들은 아마 이렇게 생각했겠죠. 아니 저렇게까지? 너무 이거 낭비 아닌가? 저희 21세기, 저희 오늘 2025년 교회 적용해 볼까요? 아니 저렇게 예수님을 열심히 믿어? 저렇게 열심히 저렇게 헌신해? 여기 잘 보이려고 저렇게 예수님을 저렇게까지 예수쟁이 소리 들으면서까지 섬겨? 그리고 마리아를 혼쭐을 내던 가룟유다의 말에 저희가 은근히 동의했을 수도 있다는 것이죠. 아니, 조금 아까운 것, 낭비 같다. 그러나 7절, 8절 저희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7절, 8절입니다. 예수께서 가라사대 저를 가만두어 나의 장사할 날을 위하여 이를 두게 하라. 8절입니다. 가난한 자들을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가난한 자들을 항상 있죠. 가룟유다가 말한 게 또한 틀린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누구보다 항상 가난한 자들을 먼저 돌보시던 그런 분이셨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예수님을 위하여 이 한 놀라운 여인이 한 일이 아직까지 저에게 전해져 오는 이유가 무엇인 것입니까? 저희의 최선을, 저희 모든 것을 예수님 위해 드릴 때, 네, 예수님은 저희의 모든 것을 받으셔도 아깝지 아니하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만큼 놀라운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 영광을 다 받으셔도, 모든 향수를 다 받으셔도, 모든 향유를 다 받으시고 모든 영광을 다 받으셔도 다 아깝지 아니하신 그런 왕이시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왕이십니다 하는 믿음의 고백과 예배를 예수님께서는 기억하신다는 것입니다. 놀랍지 않으십니까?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한복음엔 또한 놀라운 메시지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침례한 침례 요한은 예수님을 뭐라고 하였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하였습니다. 이 침례 요한은 어떤 집안이었냐면 아버지가 제사장이었습니다. 아버지는 레위인이었던 것이죠. 이 제사장 스가랴의 아들이었던 요한은 예수님을 침례합니다. 그때 제사장은 레위기에서 보면 아론의 아들들과 아론의 후손들이, 제사장들이 양이나 염소나 소의 모든 이 민족의 죄와 나의 죄를, 제사장들의 죄를 안수하였습니다. 침례 같은 그런 의뢰를 하였던 것이죠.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가는 어린 양이다라고 하였습니다. 이 세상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짊어지고 가셨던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의 공생애 public ministry를 시작하시기 전에 이 제사장의 아들에게 침례를 받으십니다. 침례 요한한테요. 그리고 이 public ministry 3년 반 정도의 공생애를 마치실 때 마리아, 이 나사로의 누이인 마리아가 예수님의 발을 향유를 붓습니다. 이때 어린 양은 구별이 되었습니다. 이 유월절 어린 양을 제사로 드릴 때 양을 구별해서 발에 향유, 기름을 바르고, 머리에 기름을 바르고 발에 기름을 바르고 다 분리해서 이 양을 다른 양들과 분리해서 길렀다고 합니다. 왜요? 하나님께 드릴 without blemish, 흠이 없는 순전한 어린 양이 되기 위해서 그렇게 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마리아와 이 다른 여인들도 예수님께 머리를 부었다고 하는데요. 다른 누가복음에 보면 머리에 향유를 부었다, 기름을 부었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 요한복음에 나사로의 누이 된 마리아는 예수님의 발에 순전한 나드 한 근을 다 붓습니다. 예수님을 하나님의 어린 양 되신 이 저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가는 예수님의 어린 양의 장사 지냄을 준비하는 그런 놀라운 십자가의 메시지가 오늘 본문에 있는 것이죠. 이 향유옥합의 사건이 마리아에게는 영원히 세세토록 복음이 전해지는 곳마다 나오는 이야기가 되고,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고 팔아버리는 배신하는 가룟 유다 같은 사람에게는 비극적인 이야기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음의 놀라운 양면성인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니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이방인에게는 미련한 것이로되, 이 세상 사람이 이 복음을 들을 때는 절대 받아들일 수 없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주 안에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것을 세상의 지혜로 이해가 될 수 없는 비밀인 것입니다. 복음의 비밀이십니다. 비밀인 것입니다. 저희가 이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영접하고 믿지 아니한다면 이것을 하찮은 것으로 생각하고 배신하고 버리게, 가룟 유다처럼 버리게 되는 것이죠. 예수님을 귀하게 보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저희에게 마리아처럼 순결한 순전한 나드를 부어드리는 저희 참 신자 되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을 끝까지 가룟 유다처럼 배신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끝까지 믿고 따르고 예수님께 저희 모든 것을, 저희 삶을 순전한 나드처럼 부어드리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시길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리아 향유옥합 요한복음 12장 말씀으로 십자가의 복음을 오늘도 저희에게 주심 감사합니다. 주님, 저희가 가룟 유다처럼 주님을 이용하고 주님 배반하고 주님 배신하고 팔아넘기는 것이 아니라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마리아처럼 메시아로 기름 부어드리는, 예수님을 경배하며 발을 닦아드리는 그런 놀라운 제자, 그런 놀라운 백성, 그런 자녀 되기 원합니다. 주님, 귀하신 예수님, 나를 위해 몸이 찢기시고 모든 물과 피를 흘리신 예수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의 장사하심과 주님의 메시아 되심을 예배하며 경배하며 주님께 기름을 부어드리는 저희 모두 되길 주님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제자로 신자로 헌신된 삶을 살아내게 하옵소서. 사랑합니다. 주님, 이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